오늘도 그리스의 날씨는 아주 죽여줍니다. 저희는 깔라마타 여행 갔다가 어제 아테네로 다시 왔습니다. <laughs> 어제 레오 머리를 잘랐거든요, 볼라코 씨랑. <laughs> 근데 아주 어, 군인 머리를 만들어 놔서 우리 볼라코 씨가 화가 났습니다.
아빠, 나 이거 밥을 가지고. 아빠, 나 이거 뜯을 거야.
그거 왜 뜯어 또?
여기서 밥을 하는 거야.
알았어. 음.
왜?
레오 근데 머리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진짜 외국인 같지 않습니까? 아바 아바.
아이, 아빠.
레오 멋있어.
어?
소피아, 엄마 어디 갔냐?
쉬,
<laughs> 싱 나랄까.
쉬다가. 소피야. 쉬다.
<laughs>
소피야, 나도 하고 싶어. 안 돼.
소피아, 엄마 어디 갔냐?
친구 만나러.
친구 만나러 갔어? 지금 엄마, 엄마가 잠깐 없다고 애들이 지금 거지꼴이 됐습니다. <laughs> 옷 보세요. <laughs> 얼마나 더러운지. <laughs> 지금 볼라코 씨는 친구 만나러 갔고 저랑 애들은 낮잠 자다가 지금 막 일어났습니다.
<laughs>
<laughs> 비눗방울 놀이하고 있는 소피아.
아빠, 나도. 와, 예쁘다. 아빠, 나도.
<laughs> 나도. <laughs>
얘야, 까놨어. 아빠, 나도.
어? 너도 하고 싶어? 이거 누구 어디서 났어 이거? 누가 사줬어?
이거 그때 누나가 밖에서 두고.
아, 마마, they can play? 어, 엘라, 아웃.
내가
엘라 여기서 해, 여기서 해.
와,
우와, <laughs> 토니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아빠, 나도.
<laughs> 나도. 근데 어 조심해 레오. 흘리잖아. 그냥 이렇게 찍어.
그래서 후회.
후회. 브라보.
세게
<laughs>
해야지 이렇게.
뭔가 느낌이 안 좋습니다.
후회.
또 애들 여기 어?
아,
거봐 거봐 거봐. 그럴 줄 알았어. 어? 또 장모님한테 혼나겠다. 야, 니네 할머니한테 혼나겠다 또. 어? 아 진짜. 애들 또 비누방울로 난장판 만들어가지고 장모님한테 혼났습니다. <laughs>
한국 음식 먹.
한국 음식 먹고 싶어?
응.
아, 아빠도 한국 음식 먹고 싶다 야. 아유. 지금 채널 주인공 뽀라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빠.
왜 이 사고쟁이야? 너는 어? 비누방울을 갖다 쏟으면 돼, 안 돼? 이 레오가 주범이었습니다.
안 돼.
어? 여기다가 비누방울 다 쏟아가지고 어? 아빠 괜히.
토니가 그랬어.
아, 토니가 <laughs> 그랬어? 네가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토니야.
아, 토니가 그랬어?
응. 아빠, 엄마 언제 와?
몰라. 어, 왔다 왔다 왔다.
어디?
볼라꾸 왔다. 볼라꾸 왔다.
어디?
볼라꾸 왔다. 볼라꾸 운전 실력 한번 보자. 카니발 운전 경력. 어? 카니발 끌다가. 아, 뭔가 마음에 안 듭니다. 더 앞으로 가야죠.
그래 그래 그래.
손이다. 저쪽으로 가는 게 좋아.
오, 각도 좋습니다. 더 꺾어야죠.
어.
아, 진짜 주차하는데 또 한참 걸리겠구만. 각도, 아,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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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카니발 운전 지금 일 년 넘게 했으면 잘해야지.
몰래까지!
뭐라고? 뭐해? 어, 차 박는 거 아니야? 아, 너가 엄마 너무 웃기다 진짜. 결국에는 저 끝까지 <laughs> 저, 결국, 결국에는 저 끝까지 갑니다. <laughs>
몰래쿠!
Shopping again, huh?
어? Every day. <laughs> 야, Your parking 실력 fantastic. 아, 좀 여기 좀 어렵지. 되게 좁았어. 어. 이야, 슈퍼스타.
아, 재밌었어.
뭐, 뭐 했, 재밌었어? 응.
근데 나디아 전화 왔는데 한식 먹고 싶다고.
음. 한식 먹고 싶대?
어, 좀 이따가 나디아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때 아니, 그때 말했던 김치찌개 먹고 싶다고?
음,
아, 소피아도 안 그래도 한식 먹고 싶다고 하던데.
그래?
음.
김치! 김치!
김치 먹고 싶어?
김치, 김치. 뭐야, 얘.
<laughs> 왜?
아빠, 치타.
기차.
아빠, 치타.
기차. 너 왜 이렇게 오늘 꼬질꼬질하냐?
아, 치타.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
아, 치타, 엄마.
기차라고.
엄마, 아, 치타.
아, 알았어. 화내지 마.
파즈다.
어?
파즈.
버스?
응, 같이 하자.
싫어.
아빠 했어. 같이 하자. 아버지 파즈를 하고 싶어요. 뒤에 봐봐요, 뒤에, 뒤에.
어디 있어요?
거기 있는데요, 발 앞에.
어, 알았습니다. 애들이 그리스에 있으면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유치원이랑 어린이집을 안 가니까 이십사 시간 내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아빠, 자, 여기 있습니다. 갖고 왔습니다.
네.
자.
아빠 누워 있을 테니까요.
아, 뭐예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니, 장난치지 말고 화를
<laughs> 알았어. 한 놈은 퍼즐하자 하고, 한 놈은 파리채 들고 지금 난장판 피고 있고.
해주세요.
레오는 또 뭐하냐 근데?
응가.
아, 똥 싸고 있어? <laughs> 아유, 진짜. 한 놈은 똥 싸고 있고. 닦아달래?
τελείωσες.
지금 아테네 시간으로 거의 일곱 시가 다 돼가는데도 해가 지금 중천에 떠 있습니다.
할 거야?
기차 탈 거야?
어.
어? 기차 탄대! 예!
예. 카니발 운전하다가 작은 차 운전하니까 운전 아주 잘하는구만.
김치랑 라면 먹고 싶어.
레오 김치랑 라면 먹고 싶어?
음.
<laughs> 소피는?
나도 레오랑 똑같이 먹고 싶어.
응. 그래? 나디아가 저번에 만났을 때 김치찌개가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방금도 또 아까도 또 전화 와가지고 뭐 먹고 싶다고? 한식 먹고 싶다고?
어, 한식 먹고 싶다고.
조심 조심. 그래가지고 사실 뭐 저희도 지금 한식을 안 먹은 지 지금 너무너무 오래돼가지고 어 지금 지금 라면 빼고 아무것도 지금 처음 먹는 한식입니다 진짜 지금.
한 달, <laughs> 한 달 넘게 라면 빼고.
그래가지고 오늘 작년에 진짜 맛있게 먹었던 한식당이 있거든요. 그리스 아테네. 거기 가가지고 맛있게 오랜만에 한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니 빨라고 운전 너무 과격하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너무 무서워.
차 없잖아.
어? 와 장난 아니야 지금 볼라고 레이싱 하고 있습니다. 레이싱. 어?
아니가 거북이잖아.
<laughs> 나는 거북이 스타일.
에, 어.
저는 해외에서 운전하는 게 무섭습니다. 한국이 아니라 갖고.
한국에서도 똑같구만. <laughs>
아니 거북이가 이유가 있어.
왜? 이유가 뭔데?
연비 운전이라고 이제 기름값을 아낄 수 있잖아. <laughs> 살살. 저는 웬만하면 브레이크를 안 밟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잔돌이.
어? 어? <laughs> 근데 와이프는 운전할 때 앞에 신호가 멈춰 있으면은 그냥 있는 속도로 그냥 가면 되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잔돌이.
근데 와이프는 거기 끝까지 엑셀까지 밟고 그 다음에 멈춥니다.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브레이크로. 근데 저는 앞에 신호가 멈춰 있으면은 그냥 천천히 갑니다. 물론 뒤에 차, 차가 있으면은 또 빨리 가지만 뒤에 차가 없으면은.
네.
야, 근데 그리스는 진짜로 주차 지옥입니다. 주차 지옥.
왜 한국도
보십시오.
덮지 마.
쉬워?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그리스도 심합니다.
<laughs>
<laughs> 어? 다 왔다.
아빠 나디야 여기.
이야, 아까 운전 잘하더라. 이야, 이야, 완벽해. 고자님들 댓글로 꼴락고 운전 잘한다고 좀 남겨주십시오. 또. 맞아, 안 맞아?
왜?
어? 맞아, 안 맞아?
못해?
아니, 잘하지. 근데 차 타고 가면 되지. 또 왜 지하철 탑니까?
시내에 가면은 차가 또 막히고 주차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지하철 타는 게 빠르고 편하고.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강남 갈 때 지하철 타고 가지 않습니까? 차 안 가져가고. <laughs> 그리스 아테네 시, 그 시티가 얼마나 차가 많이 막히는지, 차가 막히는 건 둘째치고 주차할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지하철역 근처에다가 주차해놓고 지하철을 타고 가요.
맞아.
우리 공주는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음, 김치야.
김치?
응?
레오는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나 라면이랑 김치랑 먹고 싶어.
라면이랑 김치 먹고 싶어? <laughs> 애들이 엄청나게 한식에 굶주렸습니다 지금. 꼴라꾸시도 그렇고.
어?
이번에 그리스 와가지고 지하철 처음 타네?
어?
어?
처음이랑 마지막.
어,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이번에.
우와, 재밌겠다. 태우, 기차 타봤어? 기차 탔어? 어, 기차 탔어.
<laughs> 기차 탔어. 그리스의 지하철 요금은 왕복으로 이 점 삼 유로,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laughs> 지금 오랜만에 지하철 탄다고 신났습니다 지금.
나
천천히 천천히 뛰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오세요. 근데 그리스는 스크린 도어가 없지 않습니까? 너무 무섭습니다.
야야야, 이거 하지 마. 저기 가면 안 돼.
그래, 무서워. 어?
원래 없어, 다른 나라들은.
어? 아니 근데 심리적으로 나 밀까봐. <laughs> 어?
아, 그런 본 적이 있어.
아 진짜 그럴 수도 있다니까?
그런 본 적이 있었어.
아 있었어?
들자.
아니 뭐 그럴 일 없겠지만 갑자기 어떤 정신 나간 놈이 지하철 오는 순간에 갑자기 밀어버리면은 진짜 상상하기도 싫지 않습니까? 너무 무섭습니다. 근데 그리스도 이렇게 양보해주는 문화가 있네?
어, 여기 와봤는데.
응, 많이 하지.
많이 해줘? 어, 유럽은 되게 노약자랑
애기, 애기들 있으면.
엄마, 여기 한번 와봤잖아.
애기들.
우리 여기 있었는데.
저희는 신타그마에 도착했습니다. 와, 햇빛 진하다. 이곳이 신타그마 광장입니다. 또 신타그마 광장 못 본 사람도 있으니까 좀 설명해 주시죠.
제일 중요한 과장, 아테네에서.
어.
그리고 여기 국회.
국회의사당.
국회.
어. 그냥 고자님들, 요 뒤에는 국회의사당이고 여기는 유명한 한국으로 따지면은 광화문 광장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How do you say so? 네.
안녕하세요, 소피아.
레니라?
<laughs> 어. 여기입니다. 환영합니다. 한국 요리. This restaurant is the Fantastica. 어. Yes, best.
Okay, what do you suggest?
김치찌개.
예.
여기는 김치찌개 진짜 맛집입니다.
야, 야,
레오는 레오 라면 먹고 싶어?
이거 잡채, 잡채.
잡채요. 잡채도 먹고. 육개장. 어, yes. 먹고 싶은 거 먹어. What do you want?
어디 뭐야?
김치찌개?
하나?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오케이.
아, 떡볶이도 있네. You want 떡볶이 too? 어? 오케이, no problem.
떡볶이 먹고 싶어.
<laughs> 내가 떡볶이도 먹고 싶어?
왜 이렇게 생겼어?
알았어. 지금 애들 한식 먹는다고 신났습니다, 지금. 어? 오늘 사장님이 안 보이시네? 저번에 사장님 특별 출연하셨는데? <laughs> 한번 물어봐 봐봐.
요리하시겠지?
어, 일 년 만에 인사드리고 싶은데.
Uh, we try a 김치찌개 and 잡채. 김치찌개 was fantastic here. I don't know how what what kimchi they are using.
아빠 우리 어디야?
It's better than Korean.
Better than Korean 김치찌개.
Yeah.
아빠 우리 어디?
저희가 작년에 여기 와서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진짜 거짓말하고 저랑 와이프랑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
얼마나 맛있었는지.
Αρχίσουμε τα...
<laughs> 레오, 레오 왜 이렇게 좋아하냐?
Αλλά αρχίζουμε αλλά δεν της πως το κούρεψαν.
어?
What do you have to say about his haircut?
아, what do you think? His haircut? Right?
He looks handsome. I know in Korea this they wouldn't do this type of haircut.
Yeah.
How did you decide that you want him to have
She went, she went alone and 꼽스 꼽스 꼽스.
You show a picture that, uh, but they didn't follow it because you thought that they will do the same thing as Korea. Okay.
아, 사진을 보여줬어?
αυτό είναι αυτό.
Ε, Λεωνίδα, Λεωνίδα, κοίτα με.
Αυτό είναι αυτό. Όχι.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옆에.
아, 괜찮아. 이뻐.
He still looks beautiful.
Yes. 오늘 확실히 주말이라 사람이 많네.
어, 정말, 어, 맞다.
어.
토요일이야.
어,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지금 거의 꽉 찼습니다.
여기 소주도 있어. 막걸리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막걸리도 있네. 근데 그리스에서 초록색 소주 진짜 비쌉니다. 얼마였지? 십 유로였나?
소주? 십오 유로.
한, 한국에서는 천 원인데 십오 유로? 한국에서 천 원인데 그리스에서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제 오래야.
아, 우와.
잡채.
떡볶이랑 잡채. 그리고 와, 밥. <laughs>
잠깐만.
소피아 리액션 장난 아닙니다 지금.
맛있어, 맛있어, 짜조, 짜조.
잠깐만.
<laughs> 신난 볼라꾸씨.
아빠 내가 나 이거 고기 아빠 나 찍어줘.
음. 맛있다.
그래요?
응.
잡채도 먹어봐 소피아.
자, 김치.
어.
나 슈발로 잡채.
어.
응. 라면, 라면.
라면, 라면. 지금 소피아 신났습니다. Tension up.
응?
<laughs> 왜 한국 맛이야?
한국 맛은 최고야.
야, 레오 진짜 잘 먹는다. 떡볶이. 맛있어?
나쁘진 않다.
매워도 먹는다고?
떡볶이야 뭐야?
<laughs> 레오 봐봐.
아빠 매워?
아주 맵게 맛있어. Πώς είναι, ωραίο δεν είναι, καλό είναι.
맛있어?
뭐, 뭐?
<laughs> 엘라.
이거 고기 맛있어.
맛있어?
음.
아빠 살 거야. 만지마.
음. 잡채 완, 완벽, 완벽합니다 진짜. 한국 맛이야, 똑같아.
음, 맛있어.
와,
Ωραία, ευχαριστούμε, ναι.
이게 여기에 메인입니다. 김치찌개. 진짜 이거 이게 최고입니다. 어?
Wow. Και σουμάκι.
와.
Εννοείται. Τι σου πω ήδη θα ήταν να μην είχε σουμάκι. Εντάξει. Το τέτοιο. Πώς είναι; Ωραίο, καλό δεν είναι;
Mm. Mm.
Πάρα πολύ ωραίο, right?
Too good.
어.
Too good. Oh my God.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고사님들. 진짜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어요. 한번 물어봐봐, 어떻게 만드는지 김치.
Mm.
내가 어떻게 물어봐?
사장님이 대표 김치를 만드나?
매워.
안 매워?
It's
It's really deep, right? Tastes like deep. 뭐라고 설명해야 돼?
the taste is really um strong, yes.
어, strong. 어.
아, 좋아.
Reminding reminding of home.
맛있어.
어.
Όχι, είναι καλύτερο το home. 아, 진짜 맛있어.
I I think they took the recipe and they make it exactly.
I don't know how they make. I think the, I think 내가 보기엔 주인이 김치를 만들었어. 이게 절대로 그 이 맛이 안 나와. 아, 레오 잘 먹는 거 보세요.
너무 달콤해.
Έλα, μωρέ.
<laughs> 달콤하다고? <laughs> 지금 소피아랑 어? 레오랑 아주 텐션이 죽여줍니다 오늘. 어? 애들이 지금 한 달 넘게 지금 한식을 안 먹다 보니까 진짜 일 년 만에 먹는 김치찌개입니다. 와,
Είναι πιο πολύ. 먹어본 적이 없어.
소피아 지금 <laughs> 야 소피아, <laughs> 너, 너 꼭 약간 아빠 드라마 왕초가 생각이 난다?
Δεν θες ε, το ρύζι.
<laughs> 어? 너 그 <laughs> 너 며칠 굶었어?
Α, εκεί.
응?
며칠 굶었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렇게 먹어? <laughs> 너무 맛있어?
맛있다.
Ρύζι έχεις εκεί.
아, 소피아 웃깁니다, 웃겨. 아주 핥아 먹습니다, 핥아 먹어. 응?
아빠 국물 먹어볼래? 된장찌개.
아, 김치찌개?
오고 죽인다.
<laughs> 죽인다고? 맛있지? 맛있다니까.
김치 죽인다.
좀 이따 물어봐봐. 이 김치를 사장님이 직접 담그는 건지. 응? 아니, 저는 그리스 음식이 진짜 맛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와서 이렇게 한식을 먹어보니까 확실히 나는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다. 그 그리스 음식 먹었던 게 훅 내려가네, 싹. 아.
아빠 하얀색 밥 없어?
하얀색 밥 다 먹었는데?
아, 왜 없어?
하나 더 시키자. 언니, 하, 흰색 밥 하나만 더 시켜줘. 나도 먹게. 응. 이야, 소피아가 제 딸이긴 제 딸입니다. 입맛이 똑같습니다. 저도 지금 볶음밥 못 먹겠거든요. <laughs> 흰색 밥 먹고 싶지? 근데 똑같이 흰색 밥 먹고 싶다고 지금 그럽니다.
Ε, μπορούμε να έχουμε άλλο ένα τέτοιο ρύζι βραστό; Ναι.
Okay, one is steamed rice.
Και να ρωτήσω, η κυρία Λί φτιάχνει το κιμτσί; Η ίδια.
네. 네.
응?
It's still different.
Ευχαριστώ πολύ. Ναι, είναι πολύ ωραίο.
볼리 어려워, 볼리 어려워. 어. 디?
어, 자기가 만든 거.
그치? 그래, 이게 딱 사온 그게 아니야. 중국산 느낌이 안 나.
맛있어요.
어. 아무튼 오늘 나디아랑 그리스에 있는 한식당에 한번 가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알림 설정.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초초가라 우 초초가라가가 우 아, 차, 파, 파이브, 십, 십, 네.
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